아직 남아있군요, 데이터가.
대박이야. 대박이야.
데이터가.
야, 우리가 모르고 있는.
그 아빠에 대한 관심 자체가 없어요. 이게 모든 사람이요.
누가 애가? 아, 모든 사람이?
예.
야, 이건 너무하잖아.
이거 제대로 된 데이터 맞죠?
아, 이거 너무하잖아.
네, 아빠 대 엄마의 비율이 2배쯤 되고요.
와.
와.
그다음에 고독사의 비율도 2배입니다.
고독사요?
예, 아빠가 고독사를 2배를 더 많이 해요.
고독사요?
어머, 어머.
어?
아프다.
고독?
고독해서 죽는 거 아니에요?
아프다. 혼자
고독사?
혼자 죽는.
혼자 죽는 거.
죽는 거.
예.
어.
아, 이거 너무 아프다.
아니, 경석이 형 사인이 고독이 아니라니까.
야, 이거 진짜.
미안합니다.
아니, 이게 웃을 일은 아니고, 이게
혼자 죽는.
아, 웃을 일 아니다, 진짜.
사실은 굉장히 무서운 얘기인데.
근데 고독사가 3단계를 거쳐요. 첫 번째가 실직이고, 두 번째가 이혼이고,
어. 어.
음.
세 번째가 질병이고, 그다음에 고독사로 빠지거든요. 근데 문제는 실직이 이혼의 원인이라는 거예요.
음.
20년간 밖에 돌았다는 거죠. 계속 일하느라고. 그러면 이제 어느 순간인가 아빠의 기능이 딱 돈 버는 거 하나만 남습니다. 근데 이제 실직하면 그 유일한 기능이 사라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관계가 소원해지면서 이혼 당하고, 애들은 인지가 2배니까 엄마 따라가고, 남아있으면 관리가 안 되니까 질병에 걸리고 결국 죽게 되는 거죠.
어쩜 그런 얘기를 이렇게 냉정하게 하세요?
아니, 그거를 그러니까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 이렇게 그물망처럼 엮여 있어야 되는데 아빠의 역할이 단순해지고 어느 순간인가 가족의 구성원의 역할을 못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쌓이면 이제 남는 것들이 줄어드는 거죠.
음.
역할 자체가.
음.
그게.
지금 할아버지들, 저희 아버님 세대 정도를 보면은 과거에 남자들이 너무 많은 걸 누리고 살았죠, 사실. 여성 어머니들에게 너무 많은 걸 희생을 시키면서 그 결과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지금 잘 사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
아, 이거 저대로라면 실직을 하지 말아야 되네요.
근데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쉽지가 않지.
요즘에는
그러니까 저게 되려면 두 가지가 돼야 되는 게요. 첫 번째는 직업을 잃지 말아야 되고요.
쉽지가 않지.
두 번째는 직업을 이제 은퇴한 다음에 금방 죽어야 돼요.
은퇴하고 빨리 죽으라고요?
예.
교수님 그렇게
그러니까 빨리 죽어라가 아니라 예를 들어서 75세든 80세든까지도 일할 수 있는 사람으로 아니면 뭐
예.
그러니까 토크쇼 하시다가 돌아가시고 전 연기하다가 죽고.
거칠게 얘기한 거고요. 내용은 뭐냐면 날이 갈수록 종신고용이 사라졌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평균 수명이 엄청 늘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다 끝내고 은퇴 후 시점이 너무 길어진 거예요.
네.
맞아.
근데 한 번도 그걸 본 적이 없거든요, 지금까지.
맞아. 겪어본 적이 없어.
한국 사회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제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대상이 없는 상태에서 지금 개척해 나가고 있는 거죠.
보통 집에 하나 정도, 많아야 둘인데 하나씩 있는 집이 결혼하면요, 이 젊은 부부 둘이서 4명의 노인을 모셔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네.
그러니까 결국엔 아이들이 나를 어떻게 해주겠지가 아니라 내가 결국은 어떻게든 제2, 제3의
알아서.
끝까지.
직업을 가져서 계속 경제활동을 해나가야만 이걸 버틸 수가 있는 상황이 된다는 거거든요.
음. 음.
나는 우리 와이프 생일날.
어우, 이거 머리 아프네.
그렇구나.